어, 그러게. 뛰었어?
드릴까요? 감태 한번 먹자. 한 잔 식사하세요.
아.
어, 다시 한 번만.
올라온 단새우회, 그 아래쪽에는 쏨뱅이회, 우측에 이제 제주 무늬 오징어, 다리는 이제 숙회로 준비해드렸고 몸통은 회로 준비해드렸어요. 그 위쪽에는 참치회, 한 면만 이제 사닥기처럼 익혀가지고 준비해드렸고 전복찜까지 오늘 여섯 가지 회부터 준비해드렸어요.
어, 요거 참치야. 이거 방어.
전복찜 위에는 내장 이용한 게우소스 얹어드렸고 어, 아래쪽에 이제 어, 대추 이용한 이제 들기름 통깨무침 준비해드렸으니까 마늘기름
짠. 음, 음, 맛있죠?
마르게.
아, cheers.
사케 추천 도와드릴까요? 사케 좋아하시는 취향 있으신가요?
음!
진짜 빨간데? 어, 지수 왜 이렇게 얼굴 작아졌어?
아, 동호야, 그
나 맘고생해서.
진짜 예뻐졌다, 근데 너?
그래?
사장님이 엄청 고맙대요.
나 맘고생해서 그런가 봐. 역시 맘고생이 최고의 다이어트인가 봐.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내가, 내가 말하는 건 한 오 년 전 사진.
내가 너 덕분에 아주 어깨에 목에 힘이 있다.
진짜 너가 봐야 돼.
고등학교 때 아니면은 스무 살 때, 대학교 때.
대학교는 스물 살 때. 심각해, 심각해.
엄청 홍보 잘해줬다고.
욕됐어, 우리 둘 다.
너 무슨 사진, 무슨 사진 봤는데?
우리 제주도 그 엄청 머리 휘날리는 그 사진.
아, 맞아, 맞아, 맞아.
좀 심각하다. 아, 그러면 너는 이제 아파트, 아파트 하고 나는 이제 만취.
아, 그래?
<laughs>
옥천동에 장애인 어디 계시다고 하는데. 어, 오늘 고모도 너무 좋아. 깜짝이야.
아, 사진이야?
응, 찍고 있어.
밥밖에 아침 사드리고 점심은
귀여워.
비벼드시지 마시고 한쪽으로 무너뜨리신 다음에 면, 납치젓, 깻잎 같이 쌈 싸듯이 삼합처럼 비벼주시면 되세요.
우리 서로 찍. 아니야, 너 얼굴이 안 보여.
아니야, 너 얼굴이 안 보여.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거잖아.
진짜 맛있어, 이거.
아, 한 스푼? 미친 것 같아요. Oh my god.
와우.
Wow.
한 입 드셔보시고 얘기를 해주세요.
예.
그리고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깻잎.
깻잎 오케이.
먹는 것 때문에 내가
음.
맛있어?
음, 음, 음. 향긋해. 또 향긋 베이비.
너무너무 하나하나가 다 정성스럽게 맛있고.
Even하게 간이 뱄나요?
그런 말은 안 할게.
<laughs>
진짜 구성이 되게 좋아요. 처음에는 이제 슴슴한 사시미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좀 약간의 그 조미 향이 가미된 이런 좀 매콤.
아, 개웃겨. <laughs> 조미료, 조미료. 어, 어, 어. 통영식 비빔밥 그거예요?
아, 네, 맞아요. 네, 통영식. 네, 맞습니다.
그래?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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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와와와와와와 와우. 냄새 진짜 칼칼해. 음.
대구탕 국물 잘 섞으셔가지고 간 맞춰 드셔도 되세요.
섞어서 먹으래, 국물이랑. 아니?
너 오늘 굶었어, 혹시?
아니, 나 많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냐며.
예.
Yes. Yes, yes, yes.
손짐을 활용해가지고.
사우나 온 것 같아.
음, 불안해.
안절발 잘 건강하셨습니까?
아.
괜찮아. 진짜 다 먹어도 일곱 시가 안 되겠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어제는 시, 시작할 때 열 시간 엄청 넘어.
불고기.
내가 보통 만나면 진짜 여섯, 일곱 시간은 만난다니까.
오, 감이 진짜 대박이야.
음,
총량의 법칙대로 논 거야, 오늘. 열 시 반부터 일어나시
음,
마늘.
반, 열두 시 반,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여섯 시 반.
아, 근데 마늘은 좀 쉽지 않은데?
음.
그 정도 논 거야. 왜냐면 딴 데도
마늘.
마늘은 비추.
다섯 시 만나면 열두 시 되면
매워?
음, 나 마늘은 안 넣었어.
일곱 시간이거든.
음, 아, 통영식 비빔밥 진짜 맛있다.
오늘은 노래방 가서 소화를 좀 시킬까?
음,
너무 어때?
통영이 경상남도야?
너무 무서워. 조심해야 돼. 와, 진짜 잘 먹었다.
Hey you. 귀여워.
오른쪽 다시.
아, 여기.
아, 여기 시작.
아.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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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